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지금 직장인 분들 어, 월급 받아서 내 인생 노후 준비 가능할까? 어때요? 가능할 것 같습니까? 어, 힘들 거예요. 왜냐면 어, 직장인들 평균 은퇴 나이가 마흔아홉 살인데 우리 인간 수명은 백 살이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오십 년을 노동으로 계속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죠? 나이가 들어가고 또 병도 드는데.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얼마든지 준비하면 은퇴 전에 에, 아주 먹고 사는 정도가 아니라 부자로 잘 살 수가 있어요. 오늘 그런 분을 이제 모셨습니다. 이분도 윤경쌤이라는 분인데요. 평범한 사십 대 직장인이 한 만 사 년, 오 년 만에 한 삼억대를 가지고 오십억 자산가가 됐고요. 앞으로 이 년 내에, 이 년 내에 백억대 자산가가 될 겁니다. 그게 어떻게 되는 건지 뒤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근데 이분이 특별한 분이냐? 아니요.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부동산의 지식이 여러분보다 없었었어요. 그런데 정말 치열하게 공부하시고 또 일을 하셔서 직장 다니시면서 지금 한 삼억대의 돈을 가지고 사, 오 년 만에 오십억 자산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됐는지, 예, 그 스토리도 이제 보여드리고 면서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초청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윤경쌤이고요.
네. 네.
어, 단희쌤하고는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처음 알게 됐고, 그때부터 제 공부 선생님으로서 또 지금은 또, 어, 같이 가는 파트너로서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왜 말씀해요? 음. 음. 네. 네. 이제 맞습니다. 이제 그때 한 오 년 전에만 해도 초보자였죠. 초보자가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셨죠. 그래서 그때는 제가 뭔가 알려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저보다 더 전문가가 돼서 오히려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오 년 만에 역전이 된 거죠. 직장 다니시면서. <laughs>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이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단지 방향을 정하고 열심히 했을 뿐이에요. 그 이상 이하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윤경쌤이라고 제가 오늘 이제 호칭을 할 텐데 몇 년도부터 부동산 시행이라 할까요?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게 되신 거죠?
네, 이천십육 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이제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아파트도 알아보고 뭐 수익형 부동산 알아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신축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고선 좀 공부를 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 가지 신축 넘어가면 좋은데, 사실 신축에 좀 자금이 많이 필요해서 처음에는 이 단희쌤의 그 마흔의 돈 공부에서 그 추천해 주는 거 있죠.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음,
오래된 건물 리모델링을 처음 시작했습니다.
네. 음, 네. 어, 그러시군요.
네.
그럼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처음 한 게 그런 리모델링으로 먼저 시작을 하신 건가요?
아, 그때부터 공부해서 처음 시작은 사실 몇 년 안 됐거든요.
네. 그래요. 어, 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했습니다.
어, 그래요. 그 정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시작했고, 어, 이 길로 가야겠다라고 해서, 어, 그 당시에 이제 저를 만났는데 굉장히 그때는, 아, 저분이 이 정도까지 성가, 성장할까라는 데 대해서는 상상도 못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제가 만난 분들 여러 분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 가장 금액적으로 이제 성공하셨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가장 빨리 성공하실 분으로, 어, 제가 믿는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오십억 가지고 이 년 뒤에는 백억이 될 수 있을 있을 거라고 했는데 십 년 안에 천억대 재산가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초기에 우리가 이제 이런 신축 사업이나 리모델링 같은 경우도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리 직장인들이 뭐 그런 목돈이 어디 있어요?
네.
일억도 마련하기 힘든데, 그럼 윤 교수님도 초기에 그런 이런 자금들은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얼마나 또 마련하셨고?
네. 제가 가지고 있던 이제 부동산을 가지고 이제 집을 줄여서 옮기면서 네, 삼억을 만들었고, 또 직장인들은 이제 신용대출이 있잖아요.
아, 줄이셨어요? 어. 네. 음, 네.
이제 그걸로 이억을 만들어서 처음에 오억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실제 제 자본은 이제 어떻게 보면 삼억밖에 없었던 거죠.
어, 삼억 정도. 네.
네.
나머지 빌리신 거고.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내가 주-, 살던 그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더 좋은 동네, 더 큰 집을 포기하고, 어, 집도 줄이고 또 위치도 좀 바꾸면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내가 육억 집에, 육억 정도 되는 집에 살다가 삼억 정도 되는 집으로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걸 지역을 바꿀 수도 있고 평수를 줄일 수도 있겠고, 평수를 줄이지 않으면 뭐 아파트에 살다가 빌라로 갈 수도 있겠고, 이렇게 선택하면 내가 사는 집을 가지고, 어, 사업 자금을 충분히 마련할 수가 있죠.
네.
근데 이 선택이 절대 쉽지 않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어, 이제 아내도 있고 또 자식도 있고 한데 그 좋은 환경에 살다가 밑으로 내려간다는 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또 이 일이 성공이 보장된 것도 아니잖아요. 이러다 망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어, 근데 윤 교수님은 이거 하실 때 내 돈뿐만 아니라 은행 대출도 굉장히 많이 이 지렛대 삼아서 하는데 무섭지 않았었어요?
네, 사실 저는 그동안 빚은 정말 안 좋은 거다. 이게 빚을 지면 안 된다라고 집에서 맨날 들었고 저도 그렇게 안 했었는데, 이걸 하면서 제가 많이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아, 이 빚도 정말 내 자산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네. 그래요. 그러니까 빚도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이제 공부를 좀 더 많이 해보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빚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은행 돈 십 원이나 쓰면 큰일 난 줄 알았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없어서 못 쓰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빚에 대해서, 그러니까 은행에서 내가 이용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윤 교수님이나 저 같은 경우 은행을 이제 이용하는 거죠.
네.
은행의 돈을, 물론 이자는 내지만 그 돈을 가져다가, 어, 더 크게 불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은행에 열심히 저축하지 마시고 열심히 대출받아서 <laughs> 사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준비 없는 사업하면 큰일 나죠. 충분히 준비해서 하면 리스크 크게 없이, 예, 해낼 수가 있는 거죠. 어때요? 지금 윤 교수님 하는 이런 신축 사업, 시행 사업이 다른 다양한 사업 하시는 분들 봤지만 그런 거에 비해서 이게 안전한 것 같아요? 아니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사업 이, 이게 안전하냐 아니면 안전하지 않냐 판단할 때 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면 정말 어떻게 보면 은행은 보수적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대출을 해준다는 것은 그만큼 안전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은행도 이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고 굉장히 보수적으로 대출을 집행을 하는데, 거기에 그들이 돈을 넣었을 때는, 돈을 빌려줬을 때는 에, 그들의 시각에 봤을 때도 이제 안전한 거니까 뭐 객관적으로 봐도 이제 안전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그래요.
요즘 뭐 많이 하는 이제 뭐 주식 투자나 뭐 코인 투자 이런 데들은 은행에서 대출을 안 해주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요즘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돈이 없을 때 그런 걸 투자하는데 사실은 정말 위험한 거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음, 그렇죠.
네.
이게 물론 그렇게 해서 가끔은 뉴스에 보면 뭐 코인 투자에서 대박 난 분도 있는데 이제 천에 한 명, 만에 한 명밖에 안 될 거라고 봅니다.
대박 나기도 하지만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분도 그걸 지속을 하게 되면 다 이룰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에, 지금 이제 윤경쌤이 하시는 이 일은 물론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고 또 시장 환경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뭐 위험할 수도 있겠죠.
네네.
근데 기본만 지켜서 한다고 하면 리스크는 거의 대부분 피해갈 수 있고 또 온다고 할지라도 또 대부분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오 년 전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어, 이제 시작한 지 한 삼, 사 년 정도 되신 건데 그 사이에 몇 건을 하셨죠?
네. 일단 제가 처음 시작은 이천십구 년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조그만 이제 오억짜리 어, 다가구 건물이었습니다.
음, 음, 음,
이제 서울에 아주 정말 낡은 건물이었는데 그걸 사가지고 제가 이억을 들여서 리모델을 했습니다.
아, 음. 오, 그, 그럼 그 원래 가격은 얼마였어요?
원래 오억이었습니다.
오억밖에 안 했어요?
네.
근데 이억을 들여서 리모델링 했고, 어, 오억이면 되게 싸네요.
네. 땅 면적이 한 스물, 네, 스물여덟 평 정도 되-, 된 거였고, 근데 여기 가까웠지만 좀 이렇게 작은 건물이어가지고선 또 오래돼가지고선 사람들이 좀 이렇게 저렴하게 내놔서,
아, 아주 작았군요. 음, 음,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삼십 년 넘었나요?
아, 네, 사십 년 넘었습니다.
어, 그래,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 땅도 작았고 건물도 사십 년 넘어가면 거의 건물 가치가 없으니까 그럼 이렇게 오억에 사서 리모델링을 이제 이억 정도 들여서 하신 거잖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이억 들이는 것도 적은 금액은 아닐 텐데, 그죠?
네, 사실 그 처음에는 제가 신축에서 공부를 했, 했는데 금액이 많이 들어가고 좀 무섭고, 제가 이것도 신축은 또 괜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회수가 사-, 상당히 좀 걱정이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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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네.
그러면, 그럼 이 오억이 있고 리모델링이 이억이면 칠억이 들어간 거잖아요.
네네.
근데 돈이 좀 부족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확보를 하신 거예요?
아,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놀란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잔금을 치고 이제 이 개월간 리모델링을 하고, 음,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분양, 이제 입주까지 마쳤거든요.
어. 네.
세입자를 마쳤는데 한 오 개월 기간 동안에 제가 투입했던 금액이 땅값 오억, 그다음에 리모델링 비용 이억 이었는데 수익은 통해서 난 게 한 삼억 정도 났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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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매, 그러니까 나중에 매매 차익으로?
매매 하지 않고 그냥 임대만 났었고요.
임대, 오, 그러면 내가 들어간 돈이 이제 오억에 리모델링 이억인데, 그러면 삼억 차이면 전세만 났는데도 전세가 십억이 됐다는 뜻이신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
와, 대단하는데? 어,
그런데 더 놀란 거는 제가 사실 들어간 돈은 오억, 이억이 아니었, 아니었고 은행 대출을 받아서 했기 때문에 건물 살 때는 일억 오천밖에 안 들어갔었고, 네.
음, 음, 그래요? 어,
그리고 리모델링도 한 번에 된 게 이억이 들어간 게 아니라 조금씩 들어가면서 마지막 또 그 잔금을 좀 늦게 이-, 입주하시는 분 이제 세, 그 이제 새로 이제 마치다 보니까는 실제 제가 들어간 거 뭐 금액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음, 음, 늦게 해서, 음, 네, 그렇죠.
예.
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윤 교수님께서 처음에 하셨던 것은 돈도 이렇게 많지 않으셨고 대략 한 삼억 정도 갖고 한 거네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오래된 음, 사십 년이 넘은 다가주택을 사서 오억에 샀는데 나머지 삼억 오천 대출받고 일억 오천 자기자금 들어가고 또 리모델링 비용 이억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게 한 번에 다 주는 게 아니라 기성별로 또 나눠서 주기도 하지만 나머지 뭐 한 오천만 원 정도는 내가 이거 다 주고 나서 전세보증금 들어오는 걸로 줄게요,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 칠억짜리 사업을, 어, 삼억 가지고 할 수 있었던 거고, 더 놀라운 건 이걸 이제 매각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전세로, 어, 입주를 다 마쳤더니 전세가 십억 정도 됐다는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뭐 다 전세는 아니고 이제 일부는 이제 월세로 이제 현금 흐름을 좀 만들었는데, 어, 그걸 이제 환산해 보니까 한 이제 그 정도 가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월세도 있었어요. 오, 그렇군요. 와, 이게 전부 다 전세가 아닌 일부 월세로 뒀는데도 불구하고 임차 보증금, 전세 보증금만 해도 십억이 됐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일단 그냥 삼억을 바로 회수하셨나요?
네. 네네.
어, 지금 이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갖고 계신가요, 아직도?
아, 예, 지금 가지고 있는데 또 더 세 번째 놀란 건 뭐냐면은 그 사이에 땅값이, 예, 그 당시 살 때는 이제 천만 원 후반대였는데 지금은 삼천만 원이 넘거든요.
어. 어. 음, 세 배 올랐네. 세 배 이상 올랐네요.
한 두 배 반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 지금 이거 팔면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건물 비용 플러스 땅 토지 비용 했을 때는 십이, 삼억 가지 않을까.
음, 십이, 삼억. 네.
네.
하, 대단하십니다. <laughs> 근데 이거 하실 때 리모델링도 뭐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업자한테 맡기신 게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다 공부하셔서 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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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직접 했고, 저, 저 정말 그 공정마다 어떻게 되는지 자- 잘 몰라가지고 정말 가게 찾아다니면서 물어보면서 하나하나 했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요거 하면서 어려운 점 없었어요? 힘들었던 점? 요거 처음 한 거잖아요.
음, 네.
부동산 투자로.
처음 어려웠던 점은 이제 주변에서 일단 뭐 당장 가족, 와이프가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아니, 그 돈이면 진짜 아파트를 사지 왜 이걸 하느냐라고 해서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제 스스로도 이게 과연 될 것인가라는 이제 불안감 속에서 이제 가는데 좀 어떻게 보면 안 보이는 결과를 보고 가, 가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웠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내가 확신을 갖고 해도 주변의 가족들이 다 말리고 잔소리하고 <laughs> 하는데 나도 불안한데, 그러니까 이게 참 견뎌내기가 힘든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확신을 갖고 해도 내 주변의 가족들이 다 만류를 하고, 그런데 나조차도 확신이 없다 보니 불안하고, 그래서 아예 시도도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또 이러다가 내가 예상한 결과가 잘 안 나오면 일단 가족들이 거봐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이제 이렇게 되면 다음부터 못하는 거죠 아예.
네. 네. 예, 그럴 줄 알았다 이런 말 막 많이 하더라고요.
에, 에, 에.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요거 다음에 뭐 또 한 게 있으신가요?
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이제 알게 된 게, 아, 이 신축을 해도 되겠구나.
어, 어떤 거 하셨죠?
제가 이제 과정을 직접 겪어보면서 어떻게 이제 이런 건축 과정이 진행되는지를 알게 됐고, 신축은 사실 이제 골조만 빼면 리모델링하고 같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예, 골조만 딱 올리고 나면 나머지는 이제 똑같은 리모델링과 같은 과정이기 때문에 어, 좀 자신이 있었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 놀란 점이었는데, 아, 내 돈이 다 있지 않아도 되는구나.
어, 그러네요. 골조에다 이제 입히는 거니까. 음, 네. 네. 음.
이 레버리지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제 나름대로 이제 확신이 있었죠.
음, 네. 음. 그렇죠. 네.
네.
우리가 뭐 코인 투자하는데 주식 투자하는데 <laughs> 은행에서 돈 빌려주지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부동산은 특이하게 돈을 많이 빌려줘요, 이것도.
네.
어, 그래요.
그 당시 이제 집, 저, 저, 지금 정부가 들어서 이제 대출이 막 안 될 때인데도 불구하고 신축은 대출을 많이 해주더라고 보니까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럼 신축을 하셨나요? 두 번째 건?
네, 두 번째는 이제 좀 제가 이제 용기를 내서 다세대 건물, 네, 를 아, 이건 이제 성북구 지역에 했었고, 예, 좀 수요가 좀 있을 것 같은 이제 성신여대라고 해서 좀 약간 그 대학가 쪽에다가 했습니다.
어. 어. 그건 어느 지역에 하셨어요? 성북구에. 어. 음. 그럼 아까 그 리모델링 하신 거는 오래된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해서 어찌 보면 이제 임대로 주고 있는 거고, 요거 성북구에 하신 거는 임대가 아니라 지어서 이제 매각, 분양을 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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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여긴 땅이 몇 평 정도 되셨어요?
한 칠십 평이 좀 넘었었고요.
칠십 평 정도 넘었고, 그러면 여기는 토지 매입비가 얼마 정도 되셨죠?
네. 토지 매입비가 한 십이억 정도 들었습니다.
십이억.
네.
그럼 여기는 대출은 여기서 또 얼마 받으셨어요?
그중에 이제, 이제 감정가는 십이억에 다 안 잡아주기 때문에 이제 토지 비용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았습니다.
네. 칠십 퍼센트.
예.
어, 그러면 한 팔억 정도 받으셨겠네요?
네, 팔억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크게 들어가는 게 건축비잖아요.
건축비, 네.
건축비는 얼마 정도 들어갔어요?
건축비는 이제 십일억 정도 들어갔습니다.
십일억. 그럼 여기도 그, 그 지렛대는 얼마나 활용하셨죠?
어, 건축비도, 건축비는 은행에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주더라고 보니까요.
어, 그래요.
네.
그럼 여기서도 한 팔억, 네.
팔억 조금 넘게 했었고, 이제 그 당시 시공사하고 좀 얘기를 해서 사십 퍼센트는 이제 준공 이후에 주는 것으로 좀 협의를 했습니다.
네. 음. 어. 그러면 시공비는 내 돈 하나도 안 들어간 거네?
네, 그 시공비는 거의 이제 은행 대출로 다 해서.
어. 네. 다시 이제 요약을 하면 두 번째 사업은 이제 신축을 통해서 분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동네 주택가 가보면 뭐 신축, 신축 빌라 분양 이렇게 플랜카드 많이 붙여 있잖아요. 그 사업을 이제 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북구에 칠십 평대 땅을 십이억에 사셨는데 대출을 팔억, 팔억 받으셨으니까 내 돈 이제 사억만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건축비가 십일억인데 건축비 대출 이제 팔억이 나오고 나머지 삼억 부족한 것도 건물 다 짓고 나서 팔리면 줄게, 이제 이런 계약을 하신 거잖아요. 네, 이게 가능해요.
네,
그러면 어찌 보면 한 기타 부대 비용까지 한 이십, 한 사억 정도 들어가신 거를 한 뭐 사억대 가지고 하신 거네.
네네,
사억 가지고.
네.
네. 어, 그래서 얼마 버셨어요? <laughs>
<laughs> 아, 예, 이거 공개해도 되겠죠? 네, 해야죠. 예.
네, 네.
그 당시 이제 열 채를 갖다, 이제 열 세대를 갖다가 이제 지었는데, 세대당 한 삼억 이천 정도.
네. 그러면 삼십이억.
네.
그죠? 삼억 이천씩 열세 되면 삼십이억이니까 그러면은, 어, 실제로 들어간 투입 비용은 대략 한 이십사억 정도 되는 건가요?
네.
그러면 이십사억이면 빼기가 하면서 빼기, 빼기가 바로 안 되네. 육, 팔억, 팔억이네.
팔억 정도, 예.
세전 팔억이네요.
네.
내 돈 사억 들여서. 그럼 세전으로 이백 퍼센트 수익률인데?
네, 맞습니다.
이게 사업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 거죠, 대략?
아, 그때 전체 이제 분양까지 다 마치는 게까지 하면은 한 일 년 한 반 정도 걸렸고요.
음, 일 년, 일 년 육 개월 정도.
네.
네. 토지 계약해서 이제 하기까지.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내 돈 사억 가지고 이십사억짜리 사업을 했고 다 분양을 했더니 이제 삼십이억. 그래서 세전으로 팔억. 그죠? 어, 일 년 육 개월 만에.
네.
예, 이게 이제 이 매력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것도 무섭지 않았어요? 이제 여기서는 좀 특이한 게 내가 사업 시행에 필요한 땅을 사고 골조 올리고 그 다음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리모델링 개념하고 똑같고, 어, 근데 먼저 하셨던 것은, 어, 리모델링에서 전월세를 준 거고, 이거는 전월세가 아니라 이제 분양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분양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어요?
네, 네, 네. 아, 일단은 일단 규모가 크다 보니까 사실 제가 직장 생활 하다 보면 뭐 매달 뭐 백만 원 저금하기도 쉽- 쉽지 않은데 뭐 억 단위 된 돈도 큰데 이건 십억이 넘는 사업을 하다 보니까는 상당히 그 자체에 부담이 많이 있었고요.
음, 음, 그럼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이 공사 중간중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민원이나 또 시공사의 이런 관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또 쉽지 않더라고 보니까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이게 이 사업이 하다 보면, 어, 민원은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른 이, 이 건축 사업은 건축업대로 하, 하면 되기 때문에 예측이 가능한데, 민원인들이 주변에 어떻게 어떤, 어떤 형태의 민원을 넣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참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어, 요거 하고 나서 뭐 또 하신 게 있나요?
아, 근데 그 다음에도 이제 이 신축을 이제 다세대 또 신축을 또 해서 그것도 이제 같은 성북 지역에 했었습니다.
음, 그건 어디에 하셨어요? 어, 그렇군요.
네.
거기도 대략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네, 거기도 이제 땅 비용은 이제 비슷한 이제 바로 끝나자마자 했기 때문에 어, 그, 그 다음에 똑같이 한 칠십 평, 한 칠십, 한 이 평 정도 되는 그 정도 토지에다가 토지 비용은 그 당시 십일억, 네, 건축 비용 십일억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음, 음, 십일억. 어, 어, 비슷하네요, 규모가.
네, 그 비슷한 규모였습니다.
지역도 비슷하고 규모도 비슷하고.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이 지역도 이제 익숙해졌고, 어, 감이 오니까 이제 비슷한 평수를 찾아서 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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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여기도 그 정도 남으셨나요?
네, 이 건물은 사실 제가 이제 직장을 아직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어, 요거는 제가 다 분양하지 않고 건설 임대 사업자를 내 가지고선 예, 월세와 또 전세를 갖다 이렇게 같이 섞어서 했습니다.
음, 네. 어, 네. 어, 건설 임대사업자요. 어, 음, 그렇군요. 지금 이제 임대사업 하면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니 지금 종부세하고 양도세 뭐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하려고 임대사업을 하셨지?
네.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 건설임대사업자를 내시면요, 우리 이번 정부 초기에 임대사업자한테 줬던 어마어마한 혜택들 있잖아요. 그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은 남들이 지어놓은 걸 사서 임대사업을 하는 거고, 내가 땅을 사서 신축해서 임대사업을 하는 걸 건설임대사업자라고 하는데요. 취득세, 특히 종부세도 면제받잖아요. 그죠?
네.
주택수에 포함도 안 되고, 또 양도 중과 배제도 받고, 뭐 그다음에 소득세에 대한 거, 또 건보료에 대한 혜택, 혜택이 무지 많아요. 단지 십 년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네.
네, 십 년 됐습니다.
네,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셨군요. 그럼 이제 요게 그동안 했던 세 가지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이제부터는 <laughs> 앞으로 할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